나아가죠.
이건 꽤 아플걸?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머리 위를 조심해!
고마워.
반짝반짝.
이렇게군요. 뾰로롱. 전장에 구호의 손길을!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엎드려! 쏴!
뭔가 틀린 건가요?
그대에게 닿기를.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반짝반짝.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뜻을 하나로 하면 두려울 것은 없다!
우와, 힘이 솟아오르는걸? 이렇게군요.
모두 머리 위를 조심해!
뾰로롱. 전장에 구호의 손길을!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감사드립니다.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뜻을 하나로 하면 두려울 것은 없다!
고마워.
입맛에 맞았으면 정말요.
모두 머리 위를 조심해!
감사합니다.
엎드려!
이렇게군요. 뾰로롱. 어째서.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이건 꽤 아플걸? 모두 머리 위를 조심해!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뜻을 하나로 하면 두려울 것은 없다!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이렇게군요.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뾰로롱.
모두 머리 위를 조심해!
이렇게 되다니. 이건 꼭 갚아드리죠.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엎드려! 쏴!
마지막 그 순간까지!
그대에게 닿기를.
감사드립니다.
모두 머리 위를 조심해!
한결 편해졌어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어째서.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반짝반짝.
고마워.
뜻을 하나로 하면 두려울 것은 없다!
이 마음 받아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전장 구호의 손길을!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모두 머리 위를 조심해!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노동자의 권리를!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더 많은 보장을!
뭔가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감사합니다.
뜻을 하나로 하면 두려울 것은 없다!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어째서 괴롭네요. 어째서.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전 키보토스의 노동자여, 단결하라!
이 마음 받아주세요.
고마워.
모두 머리 위를 조심해!
호수, 지원을.
뜻을 하나로 하면 두려울
움직이지 않는 자에게 승리는 없다.
아직 남은 걸까나?
잘 가라.
그게 다야?
지원 사격 개시.
아저씨 실망인걸.
다시 가자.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자외선 차단도 임무의 일환입니다.
지원 사격 개시.
새롭게 가볼까나?
탱고 다운.
다시 가자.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이거 지원 사격 개시.
거기 있었구나. 즐거워.
자외선 차단도 임무의 일환입니다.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피해 없습니다.
다시 가자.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와, 방금 뭐였어?
명중입니다. 집중하겠습니다.
지원 사격 개시.
새롭게 가볼까나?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타겟의 직격 성공.
다시 가자.
자외선 차단기 임무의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지원 사격 개시.
비가 오겠.
적탄을 확인했습니다.
다시 가자.
지원 사격 개시.
새롭게 가볼까나? 거기 있었구나. <laughs> 즐거워. 다들 이쪽을 봐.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타겟의 직격 성공.
임무의 일환입니다.
다시 가자.
지원 사격 개시.
탱고 다운.
이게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튼튼해진 것 같아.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명중입니다.
다시 가자.
새롭게 가볼까나?
지원 사격 개시.
임무의 일환입니다. 없습니다.
다들 이쪽을 봐.
고마워.
지원.
다시 가자. 즐거워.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잘 가라.
집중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 임무의 일환입니다.
놓치지 않는다고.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즐거워.
지원 사격 개시.
새롭게 가볼까나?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다시 가자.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감사하지.
탱고 다운.
다들 이쪽을 봐. 거기 있었구나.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즐거워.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적탄을 확인했습니다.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지원 사격 개시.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자외선 차단도 임무의 일환입니다. 연속입니다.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적탄을 확인했습니다.
호수, 지원을.
이런 곤란한데.